나랑 똑같은 해외 구매대행 하는 거 맞나? 왜 저 사람만 매출이 더 높지?
이렇게 생각하셨던 구대 셀러분들, 이제는 이 전략 쓰셔야 대박납니다.
새로운 전략 바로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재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 해외 구매 대행에서 새롭게 짚고 넘어가야 하는 부분에 대해서 소싱부터 업로드까지 one point 레슨을 해드리려고 해요. 더 많이 벌고 성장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럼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소싱 퀄리티 높이기입니다. 열심히 소싱해서 마켓의 상품을 천 개 이상 채웠는데 유독 주문이 안 들어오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남들도 다 나랑 똑같은 상품 팔고 있는 거 아니었어? 라고 생각하신다면 오산입니다. 이런 분들을 위한 포인트, 잘 팔리는 상품을 소싱하세요. 제가 두 가지 상품을 보여드릴게요. 왼쪽 상품과 오른쪽 상품, 이 두 가지 상품 중 어떤 상품을 소싱하시겠어요? 언뜻 보기에는 해외 구매 대행으로 다 잘 판매가 되는 상품 같죠? 하지만 저라면 이 오른쪽 상품을 소싱할 거예요. 왜냐면 판매 데이터가 이게 더 잘 팔린다 라고 말을 해주니까요. 엔잡곰 소싱기에서는 이렇게 상품의 구매 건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일일이 마켓에 들어가서 판매 순으로 정렬해보지 않아도 누적 판매가 있는 상품들만 쏙쏙 뽑아줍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다양한 소싱 방법으로 시행착오를 거치시는 것보다 자동으로 소싱 상품 퀄리티를 높이시는 걸 더 추천드려요. 이렇게 상품의 퀄리티를 높여주셨다면 두 번째, 이제는 상품 업로드에도 신경을 더 써주셔야 합니다. 상품 업로드?
그거 그냥 알바분이 해주시는 거 아니에요?
싶으시죠? 맞아요. 하지만 여기서 포인트는 상세 페이지 번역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초반만 하더라도
반자동에서 상품 번역을 굳이? 번역은 수동 판매자만 하는 거 아니에요? 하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는 필요해졌어요. 지옥션에서 상품 등록 수량을 더 낮게 제한하고 있고 무료로 상세 페이지 번역을 지원하는 업로드 사이트도 더 많아졌어요. 당연히 기존과는 차별화된 포인트가 필요하겠죠. 이따가 뒤에서 보여드릴 불사자 플랫폼에서는 상품을 수집과 동시에 자동으로 상세 페이지 번역이 되어서 들어오기 때문에 번거롭게 글자를 하나하나 클릭하고 번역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모두가 다 번역 없이 업로드를 할 때는 물론 상관이 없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누구나 클릭 한 번으로 상세 페이지 번역이 가능해져 버린 시대예요. 이 포인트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에 놓치고 갈 이유가 없겠죠. 세 번째, 쿠팡 카테고리입니다. 쿠팡이 작년에 해외 구매 대행 반자동 셀러들에게 정말 많은 고민거리를 줬었어요.
대부분의 반자동 셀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상품을 업로드하고 주문 처리를 하기 때문에 마켓 플랫폼에 직접 들어갈 일이 거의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 쿠팡은 상품의 카테고리가 제대로 설정이 되지 않았을 경우 상품 노출이 안 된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이 이야기를 오늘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바로 쿠팡에 로그인해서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나는 이천 개 업로드했는데 실제로는 노출이 백 개만 되고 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모든 업로드 프로그램을 사용해 봤는데 불사자 외에는 처음부터 쿠팡의 카테고리와 옵션을 매칭할 수 있는 곳이 없더라고요. 쿠팡 카테고리와 옵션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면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해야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간단하게 내가 쿠팡에 업로드한 상품이 잘 노출되고 있는지, 혹시 카테고리와 옵션이 정상적으로 매칭되지 않아서 노출 정지를 당하고 있는 상품이 있지는 않은지 꼭꼭 확인해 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쿠팡 주문건은 정말 무시할 수가 없어요. 돈을 써서 알바를 활용하셨거나 아니면 애써서 직접 업로드 하셨을 텐데 돈과 노동이 투자되는 영역이잖아요.
이런 건 똑똑하게 업로드 사이트를 고르시고 낭비하지 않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네 번째, 정말 정말 중요한 시간에 관한 이야기예요. 해외 구매 대행을 부업으로 하고 계신 분들은 이제는 아무따 소싱 프로그램 사용하셔야 합니다. 부업으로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포기하는 가장 큰 이유는 결국 돈이 안 벌린다는 거예요.
이제는 마켓별로 최대 상품 등록수가 점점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사업자를 확장해야만 남들보다 더 많은 상품을 판매할 수가 있어요.
집 앞에 작은 마트와 길 건너편 큰 롯데마트 두 가게의 매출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나는 거 다들 아시죠? 해외 구매 대행도 똑같습니다. 남들보다 더 많은 상품을 깔아두고 판매를 해야 기대할 수 있는 매출 자체가 높아요. 저도 부업으로 해외 구매 대행을 시작했었는데 처음에는 소싱 프로그램의 존재를 모르니 직접 하나하나 소싱할 수밖에 없었어요. 퇴근 후에 상품을 소싱해야 하는데 회식이라도 잡힌 날에는 다음날 알바분에게 넘겨줄 업로드 리스트가 없는 날도 생기더라고요. 주말을 온통 투자하더라도 소싱이 막히기도 하고 갈수록 비슷한 제품만 소싱하는 것 같고 퀄리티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여가 생활과 잠을 줄이는 방법밖에는 없더라고요. 이러니 어떻게 매출이 잘 나올까요? 어떻게 사업자 확장에 대한 꿈을 꿀까요? 큰맘 먹고 시작했는데 투자한 시간 대비 소박한 매출에 한숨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업을 포기하지 않기 위해선 소싱 프로그램은 필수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소싱 프로그램이 단순히 상품만 list up 해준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여러분이 기껏 프로그램을 구매해서 상품 소싱을 진행했는데 별도의 필터링도 없고 판매건도 없고 리뷰도 없는 그냥 초보자가 업로드한 상품을 소싱해준다 라고 생각해보세요. 그럼 우리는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큰 의미가 없겠죠? 고수 셀러들이 판매하는 상품과 비슷한 상품을 소싱해야 당연히 돈 내고 소싱기를 쓰는 의미가 있잖아요.
엔잡곰 소싱기는 이렇게 퀄리티 있는 상품을 소싱해주는 것뿐 아니라 상품명을 변경해주고 타오바오 링크와 카테고리를 수집해주고 배송비를 추천해주는 등 우리가 상품을 업로드할 때 필요한 모든 정보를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소싱과 업로드 영역에 내가 직접 투자하는 시간을 줄여야 빠르게 매출을 확장하고 높은 매출에 다가갈 수 있어요. 뒷부분에 자세하게 풀 버전을 준비했으니 그동안 해외 구매 대행 소싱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셨다면 뒤에 영상까지 마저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나에게 잘 맞는 해외 구매 대행 방법 고르기입니다. 해외 구매 대행이 아직도 반자동만 있다고 생각하시는 거 아니시죠? 반자동, 수동, 반대량 이렇게 다양한 방법들이 있답니다. 혹시 반자동 사업자를 세 개 이상 운영 중이신데 좀 더 큰 매출을 원하시거나 아니면 반자동에 질려 새로운 도파민이 필요하신 분들 있으신가요? 이런 분들은 수동, 반대량과 같이 같은 해외 구매 대행이지만 다른 방법으로 마켓을 운영하는 방법도 있으니 한번 고민을 해보셔도 좋을 거예요. 엔잡곰 카페에 들어와 보시면 반자동, 반대량, 반자동, 수동 이런 식으로 다양한 방법으로 마켓을 운영하는 셀러분들이 정말 많으시답니다. 그리고 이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을 위한 보너스 팁인데요. 저희가 반대량 강의를 진행한 지 삼 개월 정도 되었는데 셀러분들의 매출이 정말 정말 잘 나옵니다. 나는 더 큰 매출을 원해 하시는 셀러분들이라면 더보기란에 반대량 관련 게시글을 첨부해 드릴 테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이어서 엔잡곰 소싱 자동화 프로그램을 파헤쳐서 알려드릴게요. 엔잡곰 소싱기는 이렇게 구글 스프레드시트 기반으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모든 정보가 이 시트 안에 수집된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눈에 데이터를 확인할 수도 있고 수정하고 복사하기에도 편리합니다. 처음 보시는 분들은 시트가 조금 복잡해 보이시겠지만 일 단계, 이 단계 순서대로 진행만 하면 되니까 조금 익숙해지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 소싱기가 초보자들이 소싱한 상품을 소싱하거나 해외 구매 대행으로 잘 안 팔리는 상품들까지 소싱해 버린다면 우리가 기껏 돈을 내고 이 소싱기를 사용하는 의미도 없고 매출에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 거예요. 엔잡곰에서 분석한 시크릿 로직에 따라 고수 마켓만 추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잘 파는 마켓을 벤치마킹할 수 있어요. 마켓 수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 부분에 키워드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예시로 몇 가지 키워드를 넣어서 마켓 수집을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키워드를 넣고 프로그램을 실행시키면 일 번 마켓 수집에 데이터가 수집됩니다. 원래는 이렇게 데이터가 비워져 있어요. 프로그램을 돌리면 이 부분에 데이터가 차게 됩니다. 다음으로는 본격적으로 소싱할 상품을 수집하게 되는데요. 판매 누적이 있는 상품, 최근 삼 일 내 판매된 상품만 수집합니다.
더불어 객단가와 추출 페이지 수도 이 부분에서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데이터 기반으로 잘 팔리는 상품만 수집하게 됩니다. 상품 수집 프로그램까지 돌리게 되면 이렇게 이 부분에 데이터가 채워지게 됩니다. 마켓명은 제가 임의로 일단 지워두었어요. 여러분들은 이 마켓명 부분도 채워져 있을 거예요. 이렇게 프로그램을 돌려서 마켓 수집이랑 상품 수집까지 완료해 주셨으면 세 번째로 상품 가공을 진행하실 텐데요. 엔잡곰에서는 상품의 타오바오 링크, 상품명 가공, 카테고리, 배송비 추천까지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여러분이 손으로 소싱한다면 하나하나 손으로 진행해야 했던 부분들을 클릭 한 번으로 프로그램이 대신해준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상품 수집이 채워진 상태로 상품 가공 프로그램을 돌려주시면 이 단계에 데이터가 채워지게 됩니다. 프로그램이 완료되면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채워질 거예요. 이렇게 기존 상품명과 달리 우리가 바로 사용할 수 있도록 변경 상품명이 자동으로 만들어지고 상품을 구매할 수 있는 실제 타오바오 링크도 추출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참고하실 수 있는 타오바오 이미지도 추출이 되고 카테고리, 태그, 구매 건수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처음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배송비를 어떻게 입력해야 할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엔잡곰 프로그램에서는 이런 식으로 배송비도 자동으로 추천해줍니다. 소싱을 모두 마치셨다면 업로드 프로그램에 상품을 수집하기 위한 엑셀 파일을 추출해 주실 건데요. 이 부분에서 사용하시는 플랫폼을 선택하신 뒤 프로그램을 돌려주시면 됩니다. 저는 불사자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불사자 선택하고 프로그램을 돌려줄게요. 이렇게 하고 프로그램을 돌려주시면 불사자에 대량으로 업로드할 수 있는 엑셀 파일이 자동으로 만들어집니다. 엑셀 파일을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는 반자동 프로그램에 들어가셔서 업로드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불사자에서 상세 페이지를 일괄 번역하는 거를 이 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아까 추출한 엑셀 파일을 이 부분에 업로드 해주시고 이 부분에서 이 번 상세 페이지 일괄 번역 클릭하신 뒤에 수집하기를 눌러주시면 상품이 수집될 때 자동으로 중국어가 한국어로 번역되어서 들어오게 됩니다. 이제는 반자동도 올번역이 필수인 시대이기 때문에 반드시 자동 번역이 가능한 사이트를 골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거 하나하나 쌓였을 때 내 마켓이 다른 마켓에 비해 경쟁력을 갖출 수 있어지는 거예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에 해외 구매 대행으로 성공할 수 있는 노하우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는 소싱 프로그램도 반자동 업로드 프로그램도 더 똑똑하게 골라주셔야 합니다. 똑똑하게 선택하셔야 남들보다 빠르게 마켓도 확장하고 목표 매출에 도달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앞으로도 해외 구매 대행에 진짜 도움이 되는 컨텐츠들을 많이 준비하고 있으니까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 안녕!